안녕하세요. 주식재난방송 디재스탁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팔 일. 자, 몇 번째? 다섯 번째 종목 찾고 있는데요. 대유는 꺾이는 분위기고, 공구우먼도 꺾이는 분위기고, 자, 다른 종목을 얼른 찾아 나서야죠. 자, 케이엠, 케이엠 환물 간 것 같고, 어라? 환물 가진 않았네, 아직. 여력이 더 남아있다는 뜻인데. 자, 가겠습니다. 아, 좀 너무 위쪽에서 매수했긴 했는데 어쩔 수가 없어요. 자, 케이엠 다섯 번째 종목 케이엠으로 들어왔습니다. 아직 여력이 조금 남아있는 것 같아서 요거, 어, 좀 기다렸다가 보고. 안돼! 안돼! 아, 멀어지지 마. 나의 빨간 점 안돼! 그래도 지지선은 받쳐놨네요. 어, 이럴 때 매수했어야 되는데. 아, 너무 성급하게 들어왔네. 자, 느리지만 올라가죠. 네, 올라가고 있어요. 자, 여기서 조금 더 올라야지 제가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. 요 만주 빼주셔야지 돼요. 그런 순간 이거 폭등할 겁니다. 어, 씨, 만주를 밑으로 빼버렸어. 이, 야, 씨. 위로 빼라니까 밑으로 빼면 어떡해. 아, 진짜. 야, 씨. 밑으로 빼고 있어. 진짜. 잘못 빼신 거 아니에요, 이거 형님들? 위로 빼야지 올라가지, 이거. 그래 개미들이 달려들지. 핑거 잘 올라가네. 핑거 스토리는 덩달아서. 야, 이거 오늘 상한가 쳤네. 상장하자마자 그냥. 동전 주니까 그런가? 공구우먼. 아, 공구우먼. 케이엠. 아, 케이엠 진짜 긴장하게 만드는 주식이네요, 이거. 아, 이 형님들 이거 정말 이거 여기 한번 뚫어주면은 막힌 혈관 뚫린 것처럼 팡 하고 튀어 올라갈 텐데, 요거 만주 요거 누가 걸어 놓으셨는지 모르겠지만 요거 다음에 칠천육백 원까지 올라가겠죠? 슬슬 빠지는 분위기죠. 위로. 자, 위로 들어 올려지는 분위기일 것 같은데 이 정도면은 그쵸, 위로 들어 올려지는 분위기인 것 같아요. 요거 이제 만주는 뺄 것 같고, 자, 속도 내네요. 자, 이것도 빠지고, 자, 요 정도쯤에서 저는 빠져나오겠습니다. 자, 저는 요 정도에서 먹고 나왔고요. 자, 케이엠은요 칠천삼백구십 원에 매수해가지고 칠천사백구십구 원에 매도하였습니다. 그래서 수익률 플러스 영 점 오사 퍼센트 기록하고 나왔습니다. 자, 다행히 지금 대유도 거의 수익이나 다름없었는데 어, 아쉽긴 하죠. 대유도. 야, 이거 빠져나오니까 또 디재스탁 빠져나왔다고 또 신나게 올리는 거 아니에요, 이거 또. 너무 높아요. 이십삼 퍼센트 벌써. 이십삼 퍼센트라서 요거는 놓아줘야 되죠. 공구우먼 더 올라가나요? 공구우먼 어디 얼마? 만 오천칠백오십 원에 팔았는데 더 올라갔네? 야, 여기서 더 들어올리겠다 이거지? 야. 자, 저는 그러면은 다음 종목에서 찾아뵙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구독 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